이 계산이 맞다면 대략 주당 약 13,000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겠네요. 안녕하세요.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입니다. 오늘은 공모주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시간입니다. 오늘의 공모주는 디티앤씨알오입니다. 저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지 알아볼까요? 청약개요부터 보겠습니다. 디티앤씨알오의 주관사는 키움증권입니다. 공모주가 처음이시거나 계좌 만드는 법 모르시는 분들은 오른쪽 상단 영상 참고하시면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청약일은 11월 2일 수요일부터 3일 목요일까지입니다. 상장일은 11월 11일 금요일이며 공모가 밴드가 22,000원에서 25,000원이었는데 공모가는 밴드 하단보다 낮은 17,000원으로 확정되었습니다. 사업 내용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디티앤씨알오는 CRO 기업입니다. CRO는 Contract Research Organization의 약자로 의약품을 개발하는 제약사나 의료기기 제조업체, 건강기능식품 개발사 또는 연구기관으로부터 비임상과 임상시험을 위탁받아 연구를 수행하고 객관적 시험 결과를 전달하는 역할을 하는 기관입니다. 그리고 CRO 산업은 밑에처럼 비임상과 임상으로 나누어집니다. 즉, 제약사로부터 비임상과 임상시험을 위탁받아 연구를 수행하고 시험 결과를 전달하는 기업입니다. 다음은 재무 현황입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꾸준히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정말 좋은 부분이네요. 다음으로 공모 분석 들어가기 전에 영상이 도움이 되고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 꽁돈에게 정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공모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다음은 공모 분석입니다. 먼저 수요예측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수요예측은 74대 1이 나왔습니다. 수요예측이 저조하게 나왔네요. 저는 보통 1500대 1을 기준으로 한다 안 한다를 판단한다고 말씀드렸죠. 다음은 기관들의 공모가 제시 비율입니다. 공모가 제시 비율은 밴드 하단보다 낮은 22,000원 미만이 92.84%입니다. 매출과 영업이익이 성장하는 기업인데 매우 낮게 나왔네요. 다음은 의무보유확약입니다. 의무보유확약은 빵 프로입니다. 진짜 최악이네요. 다음은 증권사 주당 평가액입니다. 증권사가 계산한 디티앤씨알오의 주당 평가가액은 30,875원입니다. 이 계산이 맞다면 대략 주당 약 13,000원의 수익을 얻을 수 있겠네요. 이제 변수입니다. 기관 경쟁률과 의무보유확약은 매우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매출과 영업이익은 성장하고 있는 모습인데 경쟁률과 의무보유확약이 너무 낮아서 아쉽네요. 따라서 균등도 위험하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정리해보겠습니다. 디티앤씨알오 우리에게 돈을 가져다 줄 상인가? 수요예측, 공모가 제시 비율, 의무보유확약은 나쁜 모습을, 매출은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최소 청약 금액은 10주로 85,000원이 필요합니다. 저 꽁돈은 디티앤씨알오 청약하지 않겠습니다. 여기까지 공모주로 돈벌기 꽁돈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꽁돈TV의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